어머 세상에, 내 사랑 용명이, 어제 내가 삐삐 쳤는데 왜 음성사서 확인 안 한 거야? 왜 나한테 맛삐삐 안 친 거야, 용명이?
똥 마려워요? 왜 그래요? 요즘에 누가 삐삐를 씁니까, 누님?
용명이. 무슨 소리야, 나 여기 삐삐 있잖아, 용명이.
아니, 눈 다 커졌잖아요.
어머나, 내가 어저께 지하철에서 1,000원에 12알짜리 사서 꼈더니 그새 멈췄네. 용명이, 여기 11알이 남아있는데 11알 가지고 내 마음도 가져, 용명이.
아유, 그렇게 싼 거 사지 마요. 아유, 누님이랑 나랑 몇 살 차이 나는데 자꾸 이러시는 거예요?
궁합도 안 본다는 4살밖에 차이가.
24살이잖아요. 앞에 이자는 왜 빼요, 누님?
그러니까 더 매력 있는 거지. 24살 차이인데 이렇게 관리 잘 된 여성 본 적 있어? 3대 관리인 김희애, 김성령, 그리고 나 용명이.
아유.
저 이모 이모, 저 소세지가 맛있어서 그런데 좀 더 주면 안 돼?
어머, 내가 소세지를 깜빡했네.
좀.
나 5알씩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돼요.
아유 이모.
5알,
아이고.
아, 5알씩.
5알, 5알 딱 맞췄어.
다섯 알 다섯 알.
예.
5알, 5알 딱.
잠깐만, 누님, 그럼 제 거는요? 없잖아요.
어머나, 어머나, 어떡하지? 그럼 우리 용명이 거 소세지는 여기 쭉. 용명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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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주 토요일 날 뭐해?
오, 우와. 왜요?
나랑 소맥산맥 갔다가 내려오는 게 소맥 한잔 할 테야?
저 소맥 못 먹어요.
어머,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가, 용명이.
누님.
이모 이모 이모, 오늘 뭐 특식 뭐 삼계탕이라지 않아?
어머, 어머, 오늘 삼계탕인데.
그러니까 삼계탕이 안 보이네.
우리 방송국 선생님들 몸보신하라고 내가 삼계탕
아유.
인삼 들어있고 닭이 들어있고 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누님, 제 것도 빨리 주셔야죠.
어머, 우리 또 우리 용명 씨 거.
<laughs> 와, 누님.
용명이, 용명이.
누님! 저는 왜 인삼만 있고 닭은 없습니까?
어머머, 어떡하면 좋아. 우리 용명이 닭은 여기 있다.
와!
용명이, 용명이, 용명이.